아빠 밥 좀 짓자, 콩. 어. 원래 고양이가 이렇게 포대를 좋아하나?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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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팔 힘 봐. 우리의 근육 비결은 바로 이것이었구만. 뚱뚱탁, 뚱뚱탁. 놓으면 될 것 같은데, 콩이야. 어떡하지? 좀 멍청한 것 같아. 아! 아! 콩이야, 아빠 밥 좀 먹을게. 친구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? 가만히 있다가 아빠가 밥을 먹으려고 하면 어! 어! 이럴 일이야? 밥 먹고 싶은데 이럴 일이야, 콩이야? 아우, 아우, 콩이야, 어. 뭐야 이거? 뭐지? 왜 이러는 거지?
쏙 들어갔네? 쿵이야, 아빠 밥을 먹어야 돼서 쌀 꺼내야 되거든요. 맹수야, 맹수. 나 쓸데없이 맹수야, 이럴 때만. 쌀을, 쌀을 여기서 떠야 되는데. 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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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돌아와. 돌아와, 착한 고양이로 돌아와. 아! 밥 좀 먹을게. 얌전하네.